아군들의 전투력을 봅니다. 음, 왜구 김평타. <laughs> 닉네임 보소. 김평타래. 피그는 앉아있을 때 심장박동 소리가 들리지 않으며 매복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직소. 직소 좀 보고 싶다. 직소. 정비소 오토웨이븐 차량 보관소네. 여기는 아주 옛날 맵 아니야. 응? 종구가 생긴 맵. 오! 직소 상자다. 말하자마자 나와버렸고. 한번 나 이번에 모자 쓰고 싶다. 모자 쓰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 그 직소래 아만다. 에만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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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아씨, 저 뭐야 저 돼지새끼 저거. 아, 너무 놀랐네. 아, 뭐야 저거. 어! 야, 너무 무서운데? 쟤 뭐야? 돼지새끼. 지나가요? 시간 끌게 여기서 얘들아. 어떻게 좀 해봐! 딴 데 가네. 다행이다. 나 힐 좀 해줘. 어, 아, 리얼 놀랐네. 뭐야? 어, 어, 심장 소리가 안 들리네? 쟤는 상대하는 거 처음이에요, 처음. 내가 한번 움직여 봤지 상대 처음 해봐. 개 놀랐네. 아, 너무 무섭다 이거. 아, 아, 못 돌리겠어. 미안한데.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어 나. 뭔가 내 디엔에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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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아, 아.
뭔가 내 디엔에이가.
아씨, 깜짝이야. 왜 저기서 나와? 야, 모자 쓰고 있다. 데스캡 쓰고 있어. 처음 보는 놈이라 무서워요. 저거 풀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숙제해야 되네, 숙, 숙제. 나도 한번 걸리고 싶다. 살고 싶은데 걸리고도 싶다. 구해줄게. 오르! 포셔. 두 명 모자 쓰고 있고요. 맞다, 저 모자를 못 풀면 죽는데. 김평타 죽어간다. 아, 돼지다! 아, 아, 뿌이뿌이! 돼지 새끼다! 다행이다, 먼저 발견했어. 오줌 쌀 뻔. 응? 뭔가 오는데요?
어이씨, 깜짝이야. 놈의 뒤가 제일 안전한 곳이지. 어이씨. 아! 젠장! 아! 안 되지다! 아유, 씨, 아유, 정면했네. 살려주세요. 아, 드디어 쓰는구나, 이거. 아! 아! 좋아, 어그로 끌어. 태양 살려줘. 아! 아! 안 돼! 모자 드디어 썼다, 이거. 어떻게 풀지? 야, 이거, 안 돼! 그만둬! 응. 고맙당. 일단 열쇠부터 풀어. 어떻게 하는 건지 좀 보자. 이건가? 더 퇴치. 어, 발전기잖아. 음, 손 집어넣네. 아, 실패. 오야, 뭐야. 그냥 풀었는데, 나? 운이 좋았나봐. 개꿀땡. 에? 나가자! 어, 나 왜 이렇게 운이 좋은 것이야? 어? 한 번에 찾았구요. 쏙? 원래 여러 번 걸린다던데. 운이 좋았어. 아! 기대, 오라, 오라, 오라. 기대, 기대. 살아남았구요. 아군들 어떻게 하나 볼까? 한방 퍽이네. 아, 잡히나요? 아, 근데 칼빵이 있네. 칼빵. 일명 칼빵이 있네요. 안전하네. 오, 실패. 살인마 손에서 탈출. 얘는 점수 먹고 있어. 김평타. 어? 잘가. 음, 아, 한방 토템 삭제돼서 안 죽네. 음.
나가! 음. 한 명만 죽었네 결국. 깔끔했고요. 저렇게 새로운 거 보니까 신기하긴 하네. 야, 자일이 있는 거 같아. 자일. 자일이 없으니까 너무 무서워. 어, 뭐야? 고통에 지쳤어. 맥밀란 사유지. 와씨, 왔네? 나 봤나? 아, 나 봤네. 저 분노 시스템 때문에 못 도망간 다음에 이제. 얘는 느려서 될라나? 시간 끌자. 됐다. 어떻게 튀지? 나무 껴야 돼 무조건. 나무 못 끼면 못 튄다 그랬어. 오케이. 난 살았고요. 이씨. 빌어먹을. 아! 천천히 잘 도네 이 녀석. 나는 죽은 것이고요. 아! 오토 에임 사기다! 살았다. 아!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이거 어떻게 해요? 저거 어떻게 해요? 나한테 오지마! 와, 도망갈 수가 없네 여기서는. 나무 끼고 돌아야 되나봐. 괜찮아, 다른 애 살았다. 다른 애 살았어. 어. 왜 날 쫓아와? 저거나 지킬 것이지. 난 팀원을 믿는다. 어? 음, 얘들아 발전기 돌리고 나 구해줘. 음, 나 구해줘. 발전기 돌리고. 어떻게 살지 이제? 살아야 된다 이제. 사는 게 압박이야 여기서. 온다. 구해야 된다 이거. 용기를 내자 젤리. 할 수 있어. 지금이야. 빨리 빨리. 멀리 갔어 지금. 살아나라! 아주! 됐다. 튀어라. 아, 미안해. 더 이상은 나의 권한이 아니다. 알아서 시간만 버텨다오. 발전기 돌릴 동안만 살아줘.
냅둬! 야, 내 친구를 내려놔! 이거 어떻게 막지? 아, 못 막는다 이거. 안돼. 죽었다 쟤는. 다음은 나야. 아! 다음은 나란 말이야! 아! 어! 조졌네 이거. 히데부! 어! 야! 사람 살려 어떡해! 난 죽었어! 힐해 여기서. 웬만한 컨트롤 아니면 이 층까지 한 번에 못 와. 여긴 생상도 못할 것이야. 여기 아래에 있다. 쫓고 있나봐. 아! 아이 깜짝이야 씨! 아 뭐야 이거! 비켜 임마! 쟤 저기 있어요! 얘 왜 여기 있어? 가자. 뭐야, 야씨. 니가 거기 왜 들어가! 나와! 니가 거기 왜 들어가! 나오라고! 아, 나 쫄보 새끼 이거. 아씨, 일단 일단 열어! Open the door! 그냥 가야 돼. 사픽 답 없어. 아, 너무 무서워서 안 되겠어. 사픽이 어떻게 하는지만 보자. 예. <laughs> 야, 어디다 들켰어 너? 뻥미나. 어디다 걸렸어 얘. 얘 걸렸네? 어디 숨어 있었니? 결, 결국 걸렸구나. 불쌍하다. 쥐쥐. 숨어있다 걸렸나봐. 까비요. 얘 존나요 돼지맨? 돼지맨 한번 갈까? 제발 뉴비들만 오길 제발. 아까 아까 그 메이 같은 애. 돼지맨 갑니다. 오레스! 아유 씨. 어이 뭐야 잘하는데 자식. 에. 에.
난 돼지다. 이리 와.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야, 잘 도는데? 오. 어떻게 잡아? 이속 분노해. 아, 난 돼지다. 피그맨이다. 아. 아. 너에게 모자를 씌워준다. 덫을 씌워라. 자라나라 머리머리. 야, 빨리 해. 발전기 다 돌린다. 톡. 예쁘게 널어줄게요. 오, 뭐야, 칼찌까지 있네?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이것도 꽤 하는데. 저기 가구만. 어, 자식. 우르! 머가리? 후레시 후레시 미트. 어. 오, 머가리! 너도 자라나라 머리머리. 빨리 널자. 시간이 없어. 자식들. 빨리 널어주세요. 톡. 도망가네. 빨리 잡아. 오. 후레스미트! 젤리 왔다. 젤리 왔다. 후레시미트 가자. 돼지야. 넌 나의 돼지야. 아오지가 멀리 있네. 일단 빠르게 넣으시고요. 첵! 놈들을 찾자. 로밍 다녀. 발전기 빨리 돌리네 이것들. 어디 갔지? 저기 있다. 또이.
아씨, 안 맞아. 아이씨. 어디 갔지? 일로 왔네. 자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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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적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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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능력가 있었어? 오, 오이. 이 새끼, 어, 잘한다. 어, 어. 이리 와. 어, 이게 왜 안 맞아? 이런. 오, 맞아. 얘네 왜 이렇게 매서워 이것들. 잘하는데. 아, 고의도 아니요. 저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저거 돌리면 끝나거든요. 다시 가자. 있을 거야. 뿌이 뿌이 뿌이. 오, 야, 야, 잘한다. 와, 피칠갑이네. 야, 이거 조졌는데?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여기. 오, 다 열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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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크 잡는다. 한 마리 잡는다. 어? 한 마리 캠핑한다. 안 되겠다. 캠핑하겠어. 에, 에, 이런, 에. 이 녀석 가만 안 둘 거야. 오레스미스 됐다. 넌, 넌 죽었다. 넌 끝났어. 일단 모자 씌워. 살아나라. 머리 머리. 오라 안 나가? 이것들 고인물 특유의 스텝들 밟기 시작하는데. 살아나라 머리 머리. 아, 깜짝이야. 또 와이! 저리 꺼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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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새끼들 꺼져! 저리 꺼져! 어디 갔지? 역겨운 놈들 어디 있어? 날 능욕해? 어쩔 수 없다. 너라도 보내야겠다. 양해라. 쟤네들 보세요. 괴물들이에요. 이것들 보십시오! 날 능욕하러 오는걸! 어, 어. 놈들이 온다. 저리 가! 저리 가 이것들아!
갔지? 포기해. 얘는 안 줄 거야. 저리 가. 저리 가 임마. 저리 가. 오이 오이 오케이. 너 뒤졌다. 이 자식 이 녀석 너와 내려놓으시고요. 내려놓은 키 R키. 좋았다. 야! 막 한다. 걸렸다 너. 너 드와이트 너 뒤졌다 너. 넌 너 죽었어 임마. 응. 됐다. 보내고 일로 와. 짜라라라 머리 머리 오라. 아 깜짝이야 씨. 꺼져. 괴물 새끼들. 가자. 일단 꺼지라. 예쁘게 널, 넓게. 넌 나랑 놀아야 돼. 포기해라 이제. 죽어 임마. 우리 심해져. 울어. 키랑 오겠지? 포기해. 두 마리 내 거야. 너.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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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들아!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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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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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괴물들아! 이속을 업된다 업된다. 저리가 임마! 저리가! 안, 안 줄 거야. 저리가! 저리가. 저리 가시라고! 됐다. 하나 더 잡자. 출구 저기 있네. 에이씨, 나가라. 좋았어. 이 킬 만족. 에, 난 돼지 인간이다. 안녕. 어, 어, 어. 점수 지렸고요. 왜 날 농락하려고 그래? 이 고인물 놈들. 음. 아니 뭐 이십 랭 폭들이 왜 이래요? 예? 고인물 봐봐. 폭 봐봐. 나 한 개인데. 괴물들. 이게 살인마가 무서워. 이게 실력 차이가 뒤집어지면은 인원수가 많은 쪽이 유리합니다. 어, 분명히 이십 랭크 청정수 구역인데 왜 이렇게 날 안 무서워해? 옷에 왜 이렇게 피가 붙어있어? 무섭게. 괴물들. 젤리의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였습니다. 오늘 간단히 아, 생존자 좀 한 다음에 살인마 판 해봤는데 본전 뽑아서 좋네요.
아, 너무 무서운 공포게임이다. 살인마를 하든 간에 생존자를 하든 간에 둘 다 공포게임이다. 응? 살인마를 하면은 이제 고인물 생존자들한테 무섭고, 생존자면 이제 소리 안 나는 살인마들 때문에 무섭고. 스테스? 재밌게 보셨나요? 어. 아, 간간히 이렇게 시간 날 때 간간히 음, 입으로 넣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너무 무서웠다.
깜짝이야. 깜짝이야.